내게 허락하소서. 이 시대에 정말 진정한 그런 믿음의 일꾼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참 어려운 시대이고 국가, 국내나 국외적으로
별소리 다 하네.
코로나가 삼 년 동안 세상을 휩쓸더니 그로 인해서 경제가 곤두박질치고 경제가 곤두박질치다 보니까 서민들의 삶이 참으로 강팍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어, 보조, 뭐, 저기, 인공위성 보조인가요? 보조스? 음, 목성, 토성, 행성을 지금 돌고 있는 사십오 년 동안 지금 돌고 있잖아요. 인공위성 보조호라고 그러는가? 보조, 보조스. 사십오 년 동안 지금 그 태양, 이제 가기, 태양은 못 가고, 이제 그 토성, 행성, 거기를 돌면서, 어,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지금 사십오 년 동안 이렇게 하늘에서 돌고 있습니다. 지구와 거리가 몇, 몇 킬로, 삼백삼십이억 킬로 멀리서 지금도 태양을 해서 가고 있는데 태양까지 가려고 하면 몇 광년이 더 가야 되니까 끝도 가도 없죠. 그래서 거기서 보내온 사진을 보니까, 지구 사진을 보니까 지구가 먼지만 해요, 먼지만. 그죠? 또 달에, 달에 가서 지구, 지구를, 어, 이렇게 촬영해서 보내는 거 보면은 참 지구도 아름다운데, 어, 그 보조스, 보조호인가 정확하게 이름 기억 안 나는데, 거기서 보낸 사진은 지구를 보니까 먼지, 먼지보다 약해 쫙 눈에, 눈에 벌 때 말 듯하는 그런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 것을 바라보면 참 지구 안에서 산다고 하는 것이 참 지구 잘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서로 싸우고 욕심부리고 사람을 죽이고 전쟁을 하고 서로 미워하고 사는 것이 지구의 모습이 아닌가. 거기서 보내온 사진을 바라보면서 지구를 잘 관리해야 되겠다. 수많은 그 점들 중에서 하나인 이 지구. 천체에는 그런 점, 점들 같은 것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지구가 되겠죠. 지구에서 사는 동안에 우리가 참 잘 살아야 되겠다. 서로 돕고 잘 살아야 되겠다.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 따라합시다. 행복하게 삽시다.
행복하게 삽시다.
행복하게 삽시다. 백 퍼센트 행복합시다.
백 퍼센트 행복합시다.
아멘.
아멘.
네. 사람이 다 변하잖아요. 우리 송주찬 집사님도 칠십, 팔십 년 전에는 애기였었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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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버렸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버렸지. 다 변해요.
소, 몸도 변하고, 그죠? 다 속에 있는 다 뭐 오장육부가 다 변하겠죠. 근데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항상 대답은 질문자가 원하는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 하나님 말씀이 아닌가요?
그래야 만점을 줘요.
변치 않는.
아니에요. 아니.
질문자가 원하는 대답을 줘요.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뭐 육신이 변한다고 얘기했죠. 근데 지금 영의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음.
변하지 않는 게 뭐냐? 마음이 변하죠. 우리 송천 집사님 마음은 천년 같아요. 마음 하나도 안 변했어요. 옛날과 똑같아요. 근데 마음은 변하는 것이죠. 사람이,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마음이 고와야, 아니, 뭐죠? 얼굴, 얼굴이 뭐야? 얼, 에?
마음이 고우면 여, 여자지.
마음이 고와야지.
어, 그렇지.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이 예쁘다고, 얼굴만 예쁘다고 여자냐?
여자냐.
예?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고와야 여자지.
예, 마음이 참 좋은 거지. 이 마음 변하지 않아요. 마음이라는 것이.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 또 제목을 마음이 청결한 자. 제목을 적어봤습니다. 마음이 깨끗한 자. 그런 얘기하고 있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뭔 자일까요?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
아멘.
아멘.
그것이 마음이 청결한 자. 자, 선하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게 산다. 어, 그런 것도 중요하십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인간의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마음이 청결한 자라고 얘기를 하고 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그냥 율법만 지키면 마음이 청결한 줄 알았어요. 율법만 지키면. 근데 예수께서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은 아니, 그것이 아니다. 율법만 지켜가지고는 마음이 청결한 건 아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뭐죠? 어, 정결한 마음. 우리 예수 안 믿어도 정결한 마음 살 수 있잖아요. 깨끗한 마음 사는 사람들 많아요, 주변에. 예수 믿지 않아도 깨끗한 마음, 정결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식적인 어떤 형식적인 외식적인 보여주는 그런 정결한 마음보다는 그걸 뛰어넘는, 그 단계를 뛰어넘는 누굴까요? 마음과 정신의 청결함을 예수께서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 율법만 지키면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으로, 청결한 사람을 알고 있었는데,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는, 그죠? 모든 마음의 생각과 모든 것들이, 모든 욕망이, 모든 욕망이 하나님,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 바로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상태.
아무도 아멘 안 하네.
아멘.
그죠? 예. 마음의 생각과 모든 욕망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 않는, 그죠? 하나님의 것을 가득 차 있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
아멘, 아멘.
아멘.
그런 상태가 마음에 청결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뭘 할 수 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기쁘게 할 수 있다.
자, 여러분 천국 좋아하시죠?
아멘.
아멘.
천국 가고 싶죠?
아멘.
아멘.
근데 만약에 만에 하나 천국에 가서 하나님이 안 계셔 보세요.
하나님 안 계실 수가 없죠.
만약에, 만약에.
아, 아 그건 말이 안 돼.
근데 만에 하나, 만약에 천국 호찬란한 뭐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천국이 있어요. 어? 여러분 상상하는 그런 막, 응? 그런 엄청 좋은 천국이 있어요. 그 있는데 그게 하나님 안 계셔요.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럼 그게 천국일까요? 근데 오늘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뭐라고 그래요? 마음을 청결한 자는 무엇이 있다? 하나님을 볼, 볼 거라고 하는 거예요.
볼 것이요.
하나님 볼 거라고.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천국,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천국.
아멘.
아멘.
그 우리 청결한 마음을 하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욕망으로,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상태.
아멘, 아멘.
이런 상태가 마음이 청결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얘기를 주고 있습니다. 해오름 선교방송을 지금 운영해 오면서 사 년, 오 년째, 올해 오월 달에 오 년째, 설립이, 설립이 오 년째고, 집사님 벌써 오 년 됐습니다. 송천 집사님 벌써 오 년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오 년 전만 해도 우리 집사 막 뛰어다니시는데. <laughs> 오 년, 오 년 전만 해도 내 가방 들고 집사 막 뛰어다니시죠. <laughs> 키는 크셔가지고 그냥 연세 드시고 그냥 내 가방 들고 어디든지 그냥 시잉으로 해서 어디로 해서 돌아다니시고. 근데 만약 어느 집회에서 해오름 선교방송 와서 오셔가지고 우리 교회에서 찬양 한번 해주세요 하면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해야죠.
준비됐어요?
준비 맨날 했죠.
아멘, 아멘. 준비는 맨날 해야죠.
맨날 했지.
연습했어요?
아, 열심히 최선을 다 했잖아요.
열심히 안 했네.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요. 네. 그죠? 혼자는 참 잘해요. 그러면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돼야 되고 에너지 효과가 있어서 삼, 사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모이면 더 못해요. 함께 하면 더 못해요. 혼자는 잘해요. 근데 여럿이 모이면 못해요. 다 틀려요. 박자도 틀리고 음량도 틀리고 다 틀려요. 혼자 하면 잘해요. 함께 하면 못해요. 그래서 어디 교회에서 한, 한 이십 명 와서 찬양했어요. 그러면 가서 할 수 있어요? 이십 명 가서? 경력, 이게 오 년째인데. 오 년 동안 뭐 했어요? 그래서 요즘 내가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 년 동안 뭘 했는가? 혼자는 일 등인데 더 모이면 더 힘을 내야 되고 더 능력을 발휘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모이면 함께 하면 더 못하는. 그래서 요즘에 내가 목요일마다 할 때 합창을 주로 많이 합니다. 합창을 많이 해요. 앞으로 어, 생각하기는 뭡니까? 찬양대, 그 어디서 뭐라고 그래요? 까, 성가대 가운? 성가대 가운?
뭔가
성가대 가운이죠? 성가대 가운 만들어서 합창단을 만들어요. 이제는 한 명 한 명 찍어 항상 얘기했지만 한 명 동영상 하나 더 찍어가지고 더 올리는 거 의미가 없어요. 그죠? 이제는 지금 어디 가서 우리 해오름선교방송 찬양단이 어디 가서 빛을 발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오십 년, 육십 년 된 교회에서 초청했다. 우리 찬양했어요. 근데 거기, 거기 찬양단 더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잘해.
예? 오십, 육십, 백 년 된 교회에 가서 우리 가서 이제 초청 우리 갔는데 거기 여성 합창단보다 더 못해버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그쪽, 그쪽 방면으로 좀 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가대 가운을 만들어서 주문, 새로 못 사면 중, 중고라도 하나, 중고라도 좀 가져다가 깨끗이 드라이 해가지고, 아이롱 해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해드리냐면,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는데 구경꾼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운동장에 있으면 우리는 펜스에 앉아가지고 박수나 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선수들이에요.
그 펜스에 앉아있는 사람들 즐겁게 해드려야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해오름 선교 방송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외적인, 그죠? 외적인 청결만이 아니라 내적인 청결만, 내적인 청결을 통해서, 그죠? 진정 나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나는 뭘 해야 되는가? 나는 해오름 선교방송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각자, 각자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책임이 있으면 의무도 있는 것이고, 의무가 있으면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올해는 그쪽 쪽으로, 좀 그 방면으로 심각한 고민을 해봐야 되고요. 또 각종 사이트를 보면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 찬양단, 찬양단들이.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도 그쪽으로 힘을 좀 써서 깨끗한 마음과 청결한 어떤 그런 정신으로 우리 올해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아까 우리 권사님의 찬양처럼 바울과 같은 믿음을 내게 주소서. 그것이 바울과 같은 정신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이 좋은 사람이 제일 좋더라. 그죠? 마음이 좋은 사람이 제일 좋더라 생각하고 그, 그 부분에 조금 더 생각하면은 나는 지금까지 여러분 좀 힘을, 여러분에게 십자가 지어준 것 같아요. 자꾸 새로운 찬송을 합시다, 합시다 하시는데 좀 바꿨습니다. 여러분 편한, 편한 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대로 찬송대로 하세요. 그 나이 들어가지고 그건 되지도 않는 신식 씨씨엠 배운다고 고생하지 말고 <laughs> 그거 배운다고 나도 그거 배우려고 고생하는데 잘 안 돼요. 잘 안 돼. 근데 사실 버스킹 나가면은 우리가 찬양을 잘 안 먹게 들어요. 씨씨엠으로 받아들이지. 그래서 버스킹 하면 버스킹 하는 대로 또 하고, 그래서 우리가 잘하는 뭐 잘하는 찬양을 잘 다듬어서 다듬어서 보여주지 않, 보여줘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올해는 서로 마음이 마음이 좋은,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 하나가 되는 그런 해오름 선교방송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마음이 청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예수님은 외식적인, 의식적인 정결함을 넘어서 마음과 정신의 청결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을 향한 경외의 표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내 마음이 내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 믿음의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 청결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청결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